영뜰의 키핑장에 오신 우리 영뜰 가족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자, 제가 명판을 가져오기로 해놓고 까먹고 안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여기 정리를 하셨다고 했는데 지금 정리하시는 중이신가 봐요. 여기 뭐가 없어. 어디로 갔는지. 여기 뭐였지? 아, 사랑무. 사랑무 애들이 없어졌어. 막 여기저기 다 엄마 마음대로 편하게 정리를 하신 것 같은데 어디다 두셨는지. 자, 할로윈을 얘를 떼버렸어요, 제가. 그래서 이제 얘네가 어떻게 변할지 얼굴이 좀 이렇게 펴졌으면 좋겠어요. 동그랗게. 자, 그리고 에코 어디 보자. 음, 바닐라비스는 이렇게 얼룩덜룩한 게 맞는가 봐요. 아무래도. 왜냐면 얘만 그런 게 아니라 얘들도 이렇게 얼룩덜룩해지고 있거든요. 이렇게 키핑장 우리 화원 사장님한테 한번 여쭤봐야겠습니다. 뭐가 바뀐 걸까요, 여러분? 눈치채셨어요? 저쪽에 있던 사랑무 두 개가 어디로 사라지고 없습니다. 지금 어디다 두셨을지. 음, 제가 못 찾는 건지. 저 분명히 사랑무 자리거든요. 사랑무 두 개는 어디로 갔을지. 자, 또, 아, 요 다이 여기 없애셨네요. 드디어 저희 다이 반다이가 생겼습니다. 네, 여기 이제 꼬맹이들 옮기실 거예요, 아마도. 여기는 난방을 하신대요. 난로 놓으셔야 된다고. 우리의 사랑무는 어디 갔을까? 여기 선반을 이렇게 올리셔가지고 여기를 예쁘게 정리하셨다고 하시더니 정말 예뻐졌군요. 오, 고기를 여기 싹 혼자 올리시고 아유 고생하셨겠다. 여기 선반을 한 칸 올리셨네. 한 칸 올리셔서 요렇게 크기를 길이를 이렇게 높이를 맞추셔가지고 하셨네. 아휴, 고생하셨겠네 혼자서. 자, 얘네들은 아마도 저쪽으로 다 갈 것 같아요. 얘네들은 아마 오늘 오셔서 하시겠죠 또? 영들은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도와드리는 못할 것 같고, 이게 저희 거 이거 핑크라울인가 봐요. 얘가 핑크로 변하는 것이 이거 핑크라울 같은데, 이 라울도 종류가 엄청 많던데 제 것도 핑크라울일까요? 핑크핑크 해지는데.
자, 아유, 요 미울은 볼 때마다 빨개집니다. 아, 너무 예쁘다. 나 진짜 통통하니 세상에. 그리고 우리의 불로초가 물도 들고 있고 꽃도 피려고 하고 있어요. 자, 음, 어, 메리핑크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고, 어, 여기 물이 좀 있네. 잠시만요. 여기 물이 좀 있어. 보이세요? 물이 좀 있어. 물, 물. 물 주셨나봐. 약인가? 물인가? 물 같은데. 자, 이게 엘히어로, 예, 엘히어로라고 이 장미꽃 같이 생기는 그, 어, 그, 얘 이름 뭐지? 쟤. 기간티아? 아, 모르겠다. 까먹었다. 아무튼 그 종류인데 얘가 이렇게 한 송이만 이렇게 있는 게 제가 너무 예뻐갖고 구매를 했는데 식재를 하고 나서부터 제 색깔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별로 예쁘지가 않아요. 자, 오늘 아마도 여기, 여기 이제 이 반다이에 저희 거 정리를 다시 하게 되지 싶어요. 그래서 아마 이렇게 빼놓으신 것 같아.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그림분만 이렇게 나비는 나비대로 얼마나 센스 있으신지, 나비는 나비대로, 목화는 목화대로, 얘는 얘대로, 또 이 파란색 꽃은 파란색대로 요렇게 쫙 정리를 하셨어요. 어머니 마음대로. 그래서 제가 저희 엄마를 정리의 여왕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있습니다. 저희 엄마가 와서 뭘 뚝딱뚝딱 손을 대시면 너무 깔끔해져 가지고 다 더, 더 손댈 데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자꾸 정리의 여왕님, 정리의 여왕님 해요. 자, 오늘은 아이고 블루엘프야 너 너무 이쁘다. 오늘은 우리 음 아마도 명판을 가져오면 여기는 엄마다이니까 엄마다이 명판은 다시 크게 좀 제작을 하려고 하고, 요 꼬맹이들 있죠? 요 꼬맹이들이 이쪽 반다이짜리로 넘어갈 거예요. 근데 요 꼬맹이들을 반다이 쪽으로 넘어가면서 아마도 명판을 놓지 않을까 싶어요. 거기는 이제 영뜰 자리니까 거기다가 명판을 놓겠습니다. 쪼꼬미들만 놓고, 그리고 우리 여기는 우리 배희양 여사님 영뜰 엄마 자리는 큰 명판을 좀 넓적하게 만들어서 조금 보기 싫은 부분이 있으면 가리시라고 명판을 하나 크게 좀 이렇게 좀 크게 큼지막하게 하나 만들어서 구워드릴 예정입니다. 그것도 이제 쏙쏙들이 얼른 만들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저는 오늘 또 공방에 가서 할 일이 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얼른 얼른 부지런히 움직여 볼게요. 오늘 오전에 보여드린다 하고 조금 늦었어요. 그래서 지금 얼른 보여드리고 공방에 가겠습니다. 어, 근데 진짜로 사랑무 두 그루 어디 갔을까? 궁금하다. 여러분 못 찾았죠? 사랑무 두 그루.
응, 없어. 근데 눈이 이상한가? 사랑무 두 개 어디다 치우셨지? 누구 선물 주셨을까? 음, 아, 저기 숨었네. <laughs> 저기다 두셨네. <laughs> 저걸 왜 저기다 두셨지? 궁금하네. 영뜰이 저렇게 유약분도 만들거든요. 저 유약분이에요. 왜 저렇게 두셨을까? 궁금하다. 자, 일단은 그러면 오늘은 이쯤에서 마무리를 하고, 음, 제가 이제 또 필요한 게 또 몇 개 있어서 필요한 게 몇 개 찾아가지고 공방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다육이 보시면서 안녕히 계세요. 이따가 오후에 또 만나요. 안녕.